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육십 쪽입니다. 모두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자비를 입지 못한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자비를 입은 사람입니다. 아멘. 이 시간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예제의 모든 가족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옆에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고 있다면 우리가 함께 축복의 인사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시간 아, 손으로 하트를 만들어서 서로에게 날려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함께 아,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아, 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수고하고 고통받는 환자들, 또 의료인들, 또 상공인들, 그 모든 분들에게 또 함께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교인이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생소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예제교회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이 상황이 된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가정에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 또한 뜻밖의 은혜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때일지라도 우리가 좀 전에 부른 찬송가의 가사 내용처럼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때를 빌어서 또 한 가지 어, 감사하게 되는 것은 우리 집 밖으로 돌던 자녀들이 어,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아, 집으로 들어오고 있다, 함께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예, 저희 가정도 그러합니다. 아무쪼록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온 교우들, 그 가정에 주의 은혜와 사랑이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부여하신 그 특권과 사명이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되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여 거룩한 민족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합니다.
특히 이 시간에는 왕과 같은 제사장들 또는 왕의 제사장들, 우리가 하나님에 속한 제사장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 제사장이란 표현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인에게 부여된 특권과 사명을 함께 헤아려 보고자 합니다. 제사장의 특권과 사명은 무엇인가요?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축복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제사장 삼으셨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았던 죄의 담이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중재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 받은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라 함은 그리스도인의 특권임과 동시에 사명이죠. 구 절 하반절 말씀에 이 특권과 사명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간단히 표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실상을 아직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죠. 나타내는 것이죠. 사도행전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할 때 그리스도인들이 각 지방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소위 사도들과 목회자들만이 아니라 그 일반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의 통로가 되어서 로마 제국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고 전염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를 빨리 퇴치하고 또 백신이 개발되고 진정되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한편으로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 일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즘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세계 경제가 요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 보았던 그 영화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우주전쟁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 우주에서 온 외계 생명체가 이제 지구를 침공하게 되죠. 지구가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굉장히 허망하게 끝나고 맙니다. 너무나 싱겁게 이 외계 생명체가 전멸하는 것으로 끝나게 되죠. 무엇 때문인가요? 이 외계 생명체가 지구상에 있는 그 바이러스에 전염돼서 다 몰살하게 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바이러스에 따라서는 이 인류도 그런 처지가 될 수 있겠다는 상상을 해보게도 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종말을 맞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들은 한시적이죠. 오늘 본문 바로 앞장에 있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이 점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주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집트의 바로왕처럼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는 하지만 겸손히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민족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어둠에서 불러내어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을 선포하고 주의 일에 참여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 계기를 통해서 기억하게 하시지 않는가. 이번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감사한 것이 있다면 그토록 교회들을 거짓으로 어지럽히던 신천지가 그 실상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 신천지의 그 집요하고 치밀한 포교 활동의 그 실상과 그 결과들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그토록 복음을 전하고자 하나님께로 인도하고자 우리가 힘쓰고 있는가? 우리는 주로 무엇에 관심을 두고 힘을 쓰고 있나? 우리가 이 신천지의 일을, 그 계기를 통해서도 역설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은 삼일운동 백일 주년이기도 합니다. 일제치하에서 선교사들과 여러 믿음의 선배들이 이 조선의 백성들을 국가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헌신의, 헌신의 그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저께 밤에 혹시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다큐 세상이란 프로에서 삼일절 기념으로 마포 삼열 선교사에 관한 이야기를 방송한 바 있습니다. 어, 예제교회 단체톡에 올려놓은 그 영상을 교우들께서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 마펫, 한국식 이름으로 마포 삼열 선교사는 천팔백구십 년 일월 이십팔일 이십육 세의 나이로 한국에 왔습니다. 그가 한국에 온 지 삼 개월 되었을 때 한국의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나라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은 지적이고 매력적입니다. 체면을 앞세우거나 노동을 천하게 여기는 인식만 버린다면 장차 강한 민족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자, 이후로 그는 사십육 년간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여러 학교들을 세우게 됩니다. 숭실전문대, 오늘날 숭실대학이죠. 평양신학교를 비롯해서 숭의여고, 또 숭실중학교 등등 약 삼백여 개의 학교를 직간접적으로 세우는 데 힘을 쏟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수많은 기독교 그 애국 청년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는 독립선언식장에 함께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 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 중에는 길선주, 이승훈, 유여대, 양전백, 김병조 이렇게 다섯 명이 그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삼일운동 때부터 독립운동을 돕는 역할을 이분이 감당하게 됩니다. 몇몇 선교사들과 함께 수많은 편지와 보고서를 통해서 이 삼일 만세 운동이 비폭력성과 그리고 일제의 그 야만적인 진압의 그 현실을 이제 알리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자, 미국인이라는 신분을 활용해서 또 자신의 집과 자기가 세운 학교에서 독립운동가들이 마음 놓고 어, 활동할 수 있도록 제공하였습니다. 한편 이 마펫 선교사는 천팔백구십삼 년 널다리골이라는 곳에 집 한 채를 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평양 최초의 교회인 장대현 교회의 모태가 되는 것이죠. 천구백일 년에는 평양신학교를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 최초로 일곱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이후로 이십사 년간 교장으로 활동하면서 사백 명 이상의 졸업생을 배출하게 됩니다. 자, 그의 아들들도 어, 우리나라에서 여러 모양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마포삼락 부부, 훗날 국내에서 경북 안동과 그리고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교수 사역을 감당하였습니다. 둘째 아들 찰스 마펫은 세 명의 한국, 한국인 고아를 입양해서 잘 훌륭하게 양육하게 됩니다. 넷째 아들 마포 화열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의료 선교사로 대구에 파견돼서 그 미국의 막사, 미국 막사에서 시작한, 미군 막사에서 시작한 그 작은 병원에서 헌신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발전돼서 오늘날 이루어진 것이 바로 대구 동산병원과 그 계명대학교 의과대학입니다. 자, 이들 선교사들을 비롯하여서 믿음의 선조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거룩한 민족이요 왕같은 제사장들로서 백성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빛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으로 부르셨는데 그 이유는 오늘 말씀처럼 또 다른 사람들도 또 다른 민족들도 어둠에서 하나님 나라의 빛으로 참된 독립, 참된 광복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죠. 오늘 삼일절이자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또 바이러스로 힘든 시기를 보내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나라와 온 나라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 그 하나님 나라의 빛이 더욱 가득하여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 하나님, 함께 모일 수 없는 중에도 저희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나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이처럼 주님이 부여하신 특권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구합니다. 충만히 다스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한 어려움을 통해 주님의 뜻을 헤아려 봅니다. 주님의 빛으로 어둠을 밝히며 생명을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